예, 안녕하세요. 트레제게 뚝배기입니다. 아, 오늘은 어, 아주 어마어마한 팀을 하나 가져왔어요. 바로 구독자분 팀이신데 무려 이백사십 조 유벤투스 팀을 가져왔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유엠트레제게, 유벤투스 엠버서더 시즌에 트레제게 금카를 쓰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팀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예, 티에리 앙리 모먼트 오카도 있고 델피에로, 네드베드, 엘엔 금카. 일단 능력치부터 살펴보시죠. 트레제게 같은 경우는 속력 백삼십팔, 백삼십칠, 골결이 백사십사가 찍히고요. 발리슛이 백사십오가 찍혀요. 위치 선정 백사십사고요. 와, 그리고 이 강뚝에다가 이 특성에다가 금카 특성으로 예감까지 달아줄 수가 있다. 커브도 백이십사가 찍히고 민첩성 밸런스 백사십 찍히고 헤더가 미쳤다. 아니, 헤더가 백오십이 찍히는데요? 아니, <laughs> 몸싸움 백사십, 백사십이, 백사십이, 백오십. 아니, 헤더 백오십이 진짜 무슨 말이야? 와, 아니 진짜 현존하는 트레제게 중에 진짜 역대급 끝판왕 트레제게라고 <laughs> 이제 보여집니다. 진짜로. 어, 제가 써본 트레제게 중에 가장 좋은 트레제게인데요. 그리고 이제 양쪽 윙 보시면은 네드베드, 델피에로 둘 다 속도 빠르고 크로스도 좋고, 어, 능력치가 진짜 다 좋아요. 뭐 안 좋을 수가 없는 <laughs> 선수기도 하죠. 어, 그리고 모먼트 앙리 오카. 와, 얘는 시세가 육십사 조. <laughs> 속도가 다 겨자맛, 능력치 다 겨자맛 나오고, 민첩성이 백오십일이야. 와, 헤더 백이십육, 백사십. 와, 진짜 너무 기대가 돼요. 피를로랑 잠브로타도 금카 쓰시고. 와, 이거 피를로 금카 대박이다. 백사십이에 커브도 백사십육. 그냥 감차 때리면 다 들어가겠는데요? 와. <laughs> 그리고 수비수로는 다닐로랑 브레메르 금카 쓰고 계시고, 오, 브레메르가 속도가 백사십 넘게 찍히는 건 처음 보네. <laughs> 야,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스탯이. 산드루랑 콰드라도 풀백으로 또 쓰고 계시고, 오, 씨. 그리고 이제 골키퍼는 네투로 급여를 좀 낮추셨어요. 예, 이 팀 너무 기대가 돼요. 진짜. 아니, 트레제게가 헤더 백오십 찍히는 트레제게를 처음 봐가지고 이거는 거의 이제 <laughs> 와, 이거 사기 버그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기대됩니다. 아니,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까? 일단은 구독자분 계정이라서 친선 경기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그 뭐야 계정 빌려주신 주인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계정 리뷰할 수 있게끔 기회 주셔가지고 예, 감사드립니다. 바로 한번 봅시다.
와, 보법이 다르네, 애들이. <laughs> 보법이 다른데요? 트레제게 감차 한번 봐볼까?
감아차기,
오, <laughs> 아, 확실히 이 예감 특성 달려있어가지고 이 감기는 맛이 다르네. 와, 아니 근데 체감이 너무 좋다 애들. 와, 씨. 가보자.
발리슛,
트레제게. 와, 씨. <laughs> 아, 맛있다. 아우, 맛있다. 확실히 위치 선정이랑 발리슛은 어, 트레제게 답, 트레제게 답다. 음. 어, 한번 볼까요?
뚝배기.
오! <laughs> 그냥 올리면 골인데요, 이거? 그냥 트레제게 보고 올리면은 골인데? 와, 씨. 가보자. 감차?
감아차기,
이야, 진짜 깔끔하다, 깔끔해. 와, 씨. 피파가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었나? 가자, 앙리.
감아차기,
가자. <laughs> 아니, 그냥 차면 다 들어가는데요? 유효슛이면 그냥 다 골인데? 이거 뭐야? <laughs> 와, 진짜 지린다. 이게 뭐람? 내가 아는 피파가 아닌데요, 이게? 고! <laughs> 아, 재밌다. 아, 피파 재밌다. 가자. 트레제게.
뚝배기.
와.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뭐죠? 와, 진짜 미치겠다. 뭐, 몇 골 넣은 거야? <laughs> 트레제게 다섯 골 넣었는데? 와, 상대분이 안 나가는 것도 신기하다. <laughs> 이야, 씨. 가보자.
뚝배기.
가보자! <laughs> 아씨. 이게 뭐지? <laughs> 어? 아니, 그냥 진짜 머리 대면 골인데? 아씨. 와, 이거 어마어마하네.
감차.
감아차기,
야, 씨. <laughs> 야, 진짜 깔끔하다, 깔끔해. 이 안 들어가는 게 없어. 다 들어가.
뚝배기.
야, 씨. <laughs> 네드베드.
감아차기,
감차. 가자. 가자!
다이수,
와, 씨. 지린다, 지려, 진짜. 와. 가보자. 트레제게. 가보자! 앙리? 아, 씨. 모먼트 앙리는 헤딩도 좋아. <laughs>
감아차기,
와. <laughs> 와, 이게 들어가네. 음. 가자! 와. 지렸다. 가자. 아휴.
다이수,
와. <laughs> 야, 트레제게 위치 선정 보소. 트레제게. 와, 와, 씨. 그냥 올렸다 하면 골이야. 와, 씨. 너무 좋은데?
감아차기.
델 피에로. 와. 와, 그냥 차면은 구석으로 꽂히네. 능력치가 좋아서. 예, 이렇게 이백사십 조 유벤투스 그리고 유엠 시즌 트레제게 금카 시즌 리뷰해봤는데, 아, 정말 좋네요. 진짜 끝판왕 트레제게입니다. 예, 이렇게 리뷰 맡겨주신 구독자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트레제게 써라 두 번 써라.